왜 항상 인터넷에 유튜브만 보던. <laughs> 예.
<laughs> 맞아요. 그래서 이거 출고 선물도 그냥 가득 챙겨드렸습니다.
아, 아, 와, 이게 하면서도 잘하는 건가?
왜요? 뭐 고민되신 게 있으세요?
아유, 회사 고민이요? 아니, 어쨌든 차 바꾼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 또, 그리고 또 가격 대비.
네. 네. 그쵸.
근데 뭐, 하고 나서 매일매일 잘했다, 못했다, 잘했다, 못했다. 근데 결국은 잘한 거죠. 보고 나면 잘한 거죠.
그렇죠.
예,
지금부터 이제 잘 타고 다니시면 또 괜찮은 거니까.
예, 음,
하고 저희가 이제 출고 설명부터 바로 해드릴게요.
네.
막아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열건 바람 방향 위아래 좌우 보수.
음,
아, 감사합니다. 왜냐면은 또 가입을 해주시면은 저 친구 인사고과에 또 반영이 돼요.
예. 아, 그래요? 근데 제가 필요해서 하는 거고, 설명 들으니까 하는 거니까.
예. 그쵸. 예, 그리고 설명도 이제 잘 해드렸는데, 이번 진행하시면서 불편하셨던 점.
예. 아, 불편한 거는 없고, 너무 속전속결로 진행됐다 그래나?
네.
<laughs> 제가 예상했던 거는 2달이었는데, 2주 만에.
예.